교수님, 근데 방어기제 중에 꾀병과도 비슷한 것이 있잖아요.
네.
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사연을 보내주셨어요. 한 구독자님이 동생이 계속 몸이 아픈 것 같다 걱정하고 또 병원도 자주 찾아다닌다라고 하세요. 근데 이제 이런 게 혹시 건강염려증 이런 건가요?
네. <laughs> 건강염려증이라고 하는 것으로 이제 진단을 받으려면 꽤나 자주 병원을 찾아다녀야 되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병원을 사랑하는 사람들도 있어요, 솔직히.
<laughs>
조금만 아파도 뭐 병원 가고, 조금만 힘들어도 병원 가고, 그런 것들을 모두 다 건강염려증이다 이렇게 얘기하긴 좀 무리가 있는데요.
네. 음, 음.
예를 들어서 한 달에 30일인데 그 30일 가운데 20일 이상 병원을 간다.
네.
이런 건 좀 이상하죠.
네, 네.
이런 것들을 일컬어 이제 그런 독특한 현상들이 있을 때 건강염려증이다 이렇게 진단이 내려지곤 하거든요.
음, 음, 음. 네, 네.
근데 그 최근에 DSM-5의 TR, Text Revision이라 그래서 새로 분류가 된 부분은 건강염려증을 질병불안장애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거든요.
네, 네. 네, 네. 음, 네, 네. 네, 네.
우리가 생존해야 될 실존인데 죽으면 안 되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죽으면 어떡하나, 내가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하고 과도하게 건강에 대해서 염려하는 것, 질병에 대해 불안해하는 것, 이걸 질병불안장애 이렇게 말을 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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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런데 증상이 전혀 없지는 않아요.
음,
증상이 전혀 없지 않기 때문에 꾀병이라고 이야기하기는 어렵죠.
음, 음, 음,
거짓말하는 건 아니니까. 그런데 아주 작은 것을 이걸 과대하게 표현하는 증상은 있거든요.
음,
그런 나타난 현상은 있어요. 두통이 있으면 나 뇌종양 아니야?
네.
막 가슴이 아프면 나 협심증 아니야?
음,
막 옆구리가 아픈 거 같, 나 맹장 터진 거 아니야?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는.
네.
그래서 갑자기 불안해지면 어떤 그것만 생각하는 경향이 나타나거든요.
음, 네, 네.
병원 가야 돼. 병원 가야 살 수 있어. 병원 다 가잖아요.
그쵸.
그런데 그 질병불안장애 환자들의 전형적인 특징이 뭐냐면 병원에 가서 의사 선생님 봤어요?
네.
처방전 받았잖아요.
네.
몸이 또 괜찮아져요. <laughs> 그래서 약을 먹기 전에 몸이 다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약을 한 번, 두 번 먹다가 그냥 안 먹어요.
아,
그러다가 또 조금 있으면 어디 뭔가 좀 내가 이게 화장실에 갔는데 변이나 소변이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.
음, 네.
나 이거 무슨 감염병 걸린 거 아니야?
음,
나 무슨 암 걸린 거 아니야? 이런 생각을 또 해서 막 불안해하는 경우도 많거든요.
네. 네.
이런 것들을 이제 질병 불안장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.
네.
이것과 비슷하게 나타나는 현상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.
네, 네.
첫 번째로 이야기하는 게 아까 꾀병 이야기하셨잖아요.
네, 네.
그건 그야말로 거짓말하는 거거든요.
음, 네.
그와 비슷하게 나타나는 걸 연극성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가면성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하거든요.
네. 음,
그 가운데 대표적으로 뮌하우젠 증후군이라는 게 있는데요.
음,
그게 뭔가 하면 누구 핑계를 대는 거예요. 우리 애가 아픈데요.
네.
아니면 내가 어디가 아픈데요. 이렇게 이야기하면 얻는 게 많으니까, 그에 대하여 반대급부적으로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이 많으니까 사람들로부터 동정을 받기도 하고, 사람들로부터 아유 어떡해요 이렇게 좀 위로를 받기도 하고, 그런 것들을 원하기 때문에 가면을 쓴 듯 연기를 하듯 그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.
음, 네. 음, 네. 음, 네. 아,
또 다른 장애 가운데 하나가 전환장애라는 게 있는데요. 이게 신체화와 비슷해요.
네.
실제로 많은 것들을 경험하거든요.
네.
실제로 아파요.
음,
통증이 있기도 하고. 그런데 이 전환장애라고 하는 것이 꾀병은 아닌데 이걸 신체화와 결부시키는 것은 마음의 문제가 되어서 뭔가 불안하고 힘들고, 왜 이런 거 있잖아요.
음, 네.
시험 보기 전에 자꾸 화장실 가고 싶은 거, 막 배가 아픈 거 같은 거, 막 이런 거.
네. 네. <laughs>
그 배가 안 아픈 게 아니거든요.
네.
실제로 배가 아파요. 그리고 또 과민성 대장 증상을 경험하기도 하고 역류성 식도염을 경험하기도 하고, 그러니까 흉통도 있고 아프기도 한 거거든요.
음, 네. 음,
그런데 그 상황이 지나면 다 깨끗해지는 이런 현상들을 경험하기 때문에 전환이라는 말을 쓰는 겁니다.
음, 네. 네.
또 다른 하나가 더 있기도 한데요. 이 부분은 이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있어요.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.
네.
그런 사람들을 따라가고 싶은 마음이 들 때, 그러니까 왜 그 사모님 계시죠?
네. 네네.
와이프 있는데 와이프가 임신을 했어요.
네네. 네네.
그런데 남자는 임신 못 하잖아요.
네네.
근데 마치 남성도 임신한 것처럼 가상 임신과 같이 와이프가 막 헛구역질하고 이럴 때, 오, 남편도 <laughs> 막 같이, 오, 이게 막 입덧하는 것처럼 막 헛구역질하고 화장실 가고 이러는 경우도 있거든요.
네네. 음. 아, 네. 네. 같이. 네네. 네네. 네.
이렇게 나타나는 증후군들도 있어요.
음.
그래서 특징적으로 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저 사람이 어떤 증상을 경험한다라고 말을 할 수도 있지만 여러 가지 사람의 마음의 흐름에 따라서 이런 신체적인 반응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걸 생각할 수 있는데요.
네. 네. 음.
이 말이 의미하는 바는 우리의 마음과 몸이 참 많이 연결되어 있는 것 같다.
네. 음. 네.
이걸 얘기하는 것 같아요.
음. 그러면 이렇게 신체화와 말씀하신 이 질병 불안 장애 등등 여러 가지 몸으로 나타나는 이런 부분들이 좀 완화하기 위해서 좀 목회 상담 방법적으로 어떤 것들을 해보면 좋을까요?
네, 네. 보통 경우에 그럴 이제 상황이 오면 대부분 사람들은 그 얘기 많이 하거든요.
네.
괜찮아.
음.
잘 될 거야.
네네.
너 뭐 어디가 아프니?
음.
또 뭐가 힘드니? 이렇게 얘기할 때가 많거든요.
네.
우리 몸은 마음과 연결되어 있기도 하잖아요.
네.
근데 목회 상담이라고 하는 것을 하나로 정의하자면 목회 상담은 하나님 중심의 상담 혹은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상담.
음. 네.
그 말은 하나님께서 일하실 수 있는 공간을 형성하는 상담, 뭐 이런 뜻이 있거든요.
음. 네.
그래서 하나님 마음으로 상담하는 걸 목회 상담이라고 하는데, 하나님의 마음을 갖는다라고 한다면 상담자로서 너무 쉽게 진단하거나 너무 쉽게 평가하거나 너무 쉽게 함부로 비난하듯 뭐 힘내, 잘 될 수 있을 거야, 너 왜 그래?
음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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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렇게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신다고.
음.
어쩌면 우리 마음이 참 연약해서 그런 상황 속에 신체화 장애를 경험하기도 하고 혹은 심지어 공황 발작과 같은 극심한 공포를 경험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내 마음 둘 곳 없어서 어쩔 줄 몰라 이런 것들을 표현해야 되기도 하는, 그래서 몸이 아프기도 하는, 그런 존재가 우리거든요.
네. 네. 네.
이런 존재를 하나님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고 계시는 거라고, 그걸 따뜻함으로 좀 포용해 줄 줄 아는 게 우리 목회상담에서 필요한 게 아닐까.
네. 네.
그래서 이 목회상담은 일반적으로 줄 수 없는 것들을 많이 주는 것 같아요.
네.
그걸 하자는 게 우리가 하자는 게 아닐까. 그래서 우와, <laughs> 이야 이런 눈빛으로 사람을 대하고 사람을 만나고, 저거 또 꾀병 부리네, 저거 마음이 약하니까 제가 또 저렇게 몸이 고장나고 힘든 거지.
네. 네.
함부로 비난하지 않는 것.
네.
하나님 눈빛으로 바라보는 건 참 중요한 것 같아요.
네. 이야기 들으면서 또 이 구독자님들 뿐만 아니라 또 이 방어기제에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, 또 특별히 오늘은 또 신체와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실 텐데요. 지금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저희가 마지막으로 이 분들을 향해서 따뜻한 눈빛과 따뜻한 마음으로 <laughs> 인사를 하고 마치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, 여러분 사랑합니다.
네. 사랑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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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합니다. 이야!
이야.